안녕하세요. 경기도 AI 도민강사 이희완이라고 합니다. 처음 인사드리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강의 대상 초등학생들이나 아니면 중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사분들을 위한 생성형 AI 도구 활용해서 수업이나 컨텐츠를 기획하는 걸 간단하게 15분 컷으로 빨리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선은 제 소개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런크래프트라는 회사의 대표이사인데 원래는 교재를 만들었습니다. 디지털 교재를 만들고, 그리고 제가 그 교육기업에서 한 20년 정도 근무를 했어요. 초등학생부터 중학생, 고등학생까지 쭉 가르치다가 이제 AI 교육 쪽으로 넘어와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이력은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GPT입니다. GPT의 로켓펀치 달기라는 특강을 기획해서 2만여 명이 있는 커뮤니티에서 함께 진행을 하기도 했었고요. 올해는 송파구청에 있는 공무원분들 사무자동화를 위한 AI 특강 지금 기획하여 운영을 했고요. 그 다음에 CSM이라는 또 수학 콘텐츠 회사와 같이 예를 들어서 대형 교육기업이죠. M사 같은 곳을 마더로 세우고 그 강사 오디션 같은 것을 AI도 활용하고 콘텐츠도 그 다음에 강의도 같이 이제 그 능력을 함양하고 경쟁시키는 오디션도 한번 해봤고요. 등등등 이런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초등학생들을 가르친다고 우리가 상정을 하고 이야기를 해볼게요. 수업 콘텐츠 학원이든 아니면 학교든 초등학생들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은 진짜 종합예술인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단순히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강연을 통해서 혹은 강의를 통해서 전달하는 건 너무나도 효율이 떨어지고, 결국은 이미지도 활용하고 혹은 영상도 활용하고 이런 여러 다양한 디지털 컨텐츠나 서로 상호작용할 수 있는 것들이 없으면 아이들 집중력을 유지시키기가 참 힘들죠. 근데 이런 컨텐츠를 제작할 때 현실적으로 되게 어렵습니다. 소형학원은 교사가 다 해야 돼요. 가르치는 것도 하죠. 교재도 봐야 되죠. 시간표도 짜야 되죠. 그 교재에 들어가는 부가자료도 다 만들어야 되죠. 너무나도 적은 시간 안에 많은 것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힘들죠.
중형은 강사에 따라서 결과물이 또 편차가 나기 시작해서 또 이제 똑같은 과목인데 이 선생님 건 좋은데 저 선생님 건 좀 별로고 뭐 이런 또 현상이 있을 수가 있죠. 일관성이 부족하고 관리가 잘 안 되고요. 그리고 대형 학원은 관리팀을 운영할 수는 있지만 이제 병목 현상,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고 각각 담당자마다의 상호작용, 소통, 그리고 역시나 담당자마다 서식이 통일되지 않고 약간씩 다르면서 이제 소통에 혼선이 또 올 수 있다는 그런 단점도 있을 수 있어서 이런 여러 어려움들을 AI를 통해서 해소하는 걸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주로 이야기할 AI 생성형 AI 도구는 젠스파크예요. 젠스파크는 이제 여러 여러 어떤 업무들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는, 진행시킬 수 있는 약간 multimodal형 생성형 AI 도구인데, 옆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스토리보드를 먼저 제작을 하죠. 그러니까 수업을 테마가 있으면 이걸 시각적으로 설계하고 뭐 장면별 구성을 자동화한다던가 이런 것들을 혼자서 생각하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는데, 만약에 젠스파크로 생성한 것이 마음에 안 들면 우리의 도메인 전문성을 활용해서 가다듬고 수정해서 더 좋게 만들고 우리한테 더 맞게끔 수정할 수가 있다는 그런 우리가 다 아는 것들이죠. 그 다음에 교육용 이미지를 생성한다던가 아니면 뭐 홍보용 영상을 자동해서 만든다던가 이런 것들이 모두 젠스파크라는 툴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하겠습니다. 밑에 보시면 이제 실습 프롬프트 예시를 넣었어요. 젠스파크야, 봄의 변화라는 주제로 초등 3학년 과학 수업용 스토리보드를 4컷 만화로 좀 구성을 해줘 라고 했죠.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게 이제 제가 젠스파크에 넣은 겁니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결과값이 1컷은 이렇게, 2컷은 저렇게, 3컷은 요렇게, 4컷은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할까요? 하고 진행을 시켰을 때 요렇게 나옵니다. 도구를 사용해서 스토리보드가 나오게 되고요. 그것이 지금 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한 컷, 두 컷, 세 컷, 네 컷으로 완성된 것을 보일 수가 있겠죠. 이제 1컷은 겨울에서 봄으로, 2컷은 식물의 변화, 3컷은 동물의 변화, 4컷은 완성된 봄인데, 이를테면 아이들하고 이야기할 수업 내용을 스토리보드 형태로 간단하게 이렇게 이미지로 제작을 하는 걸 도와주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계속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스토리보드 기반으로 컨텐츠를 제작할 때는 뭐 아이디어를 구상하고 AI 장면 제안하고 그것을 교사가 수업 목적과 니즈에 맞게끔 수정해 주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마음에 드는 것을 수업에 적용하면 되겠죠.
커리큘럼을 딱 맞춰서 프롬프트를 작성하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프롬프트가 그러니까 어렵지는 않아요. 예전처럼 프롬프트를 입력하는 어떤 비법이 있거나 비결이 있지는 않은데 그래도 내가 원하는 것을 명료하게 전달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1번 학습 목표를 명확하게 이야기해주고 시각화 요소도 뭐 어떤 장면이나 어떤 뭐 캐릭터, 배경 등등을 얘기해주고 구성도 대상학년, 주제, 이미지. 예를 들어서 밑에 5학년 영어 수업 직업 표현 단원을 위한 이미지 3장을 만들어줘. 각 이미지에 상황 설명도 좀 넣어줘 라고 하게 되면 여기에 제가 이렇게 써놨죠. 그러면 이미지를 이렇게 제작을 하겠습니다 라고 했고 그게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미지 1, 병원과 의사와 간호사. 이미지 학교의 선생님과 학생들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서 이미지를 생성을 해주고 이런 식으로 수업에 쓸 수 있는 이미지들을 제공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수업 표현 자료, 이미지 1, 병원, 상황 설명, 깨끗하고 현대적인 병원에서 blah blah blah, 학습 표현, he's a doctor, she's a nurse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것이죠. AI 이미지와 영상 툴 기본 사용법도 한번 살짝 짚고 넘어가 볼게요. 젠스파크는 이미지 영상 생성 통합되고 프롬프트를 입력하고 스타일 선택을 하면 결과물이 바로 다운로드가 되는 거고요. 제미나이도 가능합니다. 자막이나 대본이나 자동 생성하고 시나리오도 작성, 자막 타임 코드, 그 다음에 스크립트 편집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합니다. 수업 이미지를 제작하는 것도 실습을 해볼 수가 있죠. 주제 선정하고 프롬프트 작성하고 이미지 생성한 다음에 수정 활용하는 것. 앞에서 보여드렸던 것과 과정이 똑같기 때문에 이걸 일일이 다 이제 화면으로 자꾸 보여드리게 되면 시간이 너무 부족하니까 이를테면 수업의 이미지를 제작한다거나 아니면 교육용으로 짧은 영상 만들기. 요건 제가 또 이제 이미지에서 영상으로 넘어왔으니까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했어요. 제미나이로 시나리오를 작성하고 수업 내용을 30초 영상 스크립트로 변환하고 젠스파크로 영상 생성하고 뭐 필요하면 자막도 넣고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보게 되면 이렇게 영상을 제작을 부탁한다는 젠스파크 내용을 보여드릴게요. 몸의 변화 수업용 30초 영상 스크립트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요청한 거에 대해서 이 젠스파크 자체가 아주 쓰기 좋게 결과값을 준 거예요. 이거를 필요에 따라서 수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영상을 제작하는 걸 부탁한다 라고 했을 땐 이런 영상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이쪽에 이를테면 뭐 자막을 입힐 수도 있겠고 내용에 뭐 이렇게 스크립트를 넣을 수도 있겠고 여러 가지 부가 작업을 원하시는 만큼 추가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커리큘럼을 시각화한다던가 아니면 여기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요건데 요거는 클로드로 해봤거든요. 물의 상태 변화 수업용 발표 재료 제목 5개하고 이미지 설명을 써줘. 그러면 쭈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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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로드가 작성을 하고, 요건 제가 바로 탭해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물의 대변신, 고체, 액체, 기체로 변하는 마법 해서 아티팩트화가 돼서 이렇게 나오죠. 이런 것들을 똑같이 아까처럼 이미지나 아니면 영상을 또 추가해서 수업에 활용하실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선생님들 니즈에 따라서 얼마든지 고도화시킬 수가 있다고 봅니다. 뭐 창의력 프로젝트는 홍보 이미지 제작하는 거고 포스터의 핵심 요소도 있죠. 프로그램이 뭐야, 분위기는 어떻게 해야 돼, 어떤 비주얼이야 등등등의 정보가 있는 건데 이것도 이렇게 프롬프트 예시를 통해서 보여드리면 창의력 향상 프로젝트 홍보용 포스터 제작해 드리겠다라고 했죠. 밑에 보면 이런 식으로 포스터가 나옵니다. 이 포스터의 내용이 이를테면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은 또 수정해 달라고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최종 결과값을 얻는 것이죠. 여기 구성 요소나 포함된 정보 등등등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있습니다. 자, 이제 돌아와서 이 프롬프트들을 최적화시켜서 쓰는 거 어렵지 않다고 말씀드렸죠. 톤 설정해 주세요. 친근하게, 아니면 전문적인, 유머러스한, 따뜻한, 날카로운 등등등 원하는 분위기 명시해주고, 분량 짧게, 뭐 A4 반 페이지 정도, 200자 이내 이런 식으로 길이 요청, 출력 형식을 표로 할지 목록으로 할지 단락으로 할지 아니면 디자인이 입혀져 있는 아티팩트로 할지 이런 것들도 요청을 하시면 되겠고요. 시각 키워드도 색상이나 스타일이나 구도 같은 것들을 원하는 거를 추가해 주시면 돼요. 만약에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데 어떤 분위기가 잘 구현되어 있는 이미지가 있으면 나 이런 분위기였으면 좋겠어 하고 이미지를 올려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과정들, 이를테면 프롬프트를 통해서 원하는 결과값을 만들고 얘네들 클로드에 이를테면 프로젝트 기능으로 저장을 한 다음에 그때그때 불러 쓰는 걸 하다가 이 모든 과정들을 자동화하는 게 AI 에이전트인데요. AI 에이전트는 오늘 설명할 것은 아니고 아마 이제 고도화시켜서 다음번에 기회가 있어서 뵙게 된다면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앉아 계신 선생님들께서 실습을 하고 결과를 공유하고 피드백을 주고받는 그런 시간들을 우리가 만나서 했다면 가졌을 거예요. 그렇게 하고 거기에 대해서 디벨롭 시키고 수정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면 이게 이런 게 또 나올까요? 등등의 상호작용들을 하고 마무리로 질의응답도 받고 이렇게 했을 것입니다. 근데 오늘은 15분 동안 이런 아웃라인을 설명드리는 영상이니까 여기까지 하고 제 강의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희완이었습니다.